두 번째 주제인 비례식으로 늦반딧불이가 얼마나 살고 있는지 밝히고 다양한 LED 회로로 우포늪 늦반딧불이 세밀화 꾸미기 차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명 유수지의 맹꽁이 개체수를 실제 생태학자들이 어떻게 확인하는지 살펴본 후 우포늪 늦반딧불이의 개체수를 알아보고자 하는 문제를 확인합니다. 우포늪에 서식하는 늦반딧불이의 개체수를 알아보기 위한 방법인 표식 재포획법을 알아봅니다. 그 후 비례식을 활용해 직접 우포늪의 늦반딧불이 개체수를 구해봅니다. 늦반딧불이 세밀화를 LED 회로로 꾸미기 위해 전구에 불이 켜지는 조건, 늦반딧불이 발광의 특징, LED 기술 등을 알아봅니다. 나만의 LED 회로를 구성하여 늦반딧불이 세밀화를 꾸며봅니다. 생태학자 한영식의 인터뷰 영상을 살펴보며 이번 수업을 통해 알게 된 점, 표식 재포획법을 경험한 소감, 생태학자가 곤충을 대하는 태도, 늦반딧불이에 대한 나의 생각과 마음 등을 정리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곤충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과 우리 지역의 소중한 곤충 자원인 늦반딧불이를 보호하고 홍보해야겠다는 다짐을 할 수 있습니다.